얼마 전에 마음에 와닿는 한 시, 한 시 한 편을 읽었는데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엄마의 등. 새벽 네 시 반이면 문을 여는 김밥 가게. 가게 주인은 우리 엄마. 엄마는 등에 혹이 달린 곱추랍니다. 다 일어서도 내 키만한 엄마. 김밥 한 줄 꾹꾹 눌러 쌀 때마다 등에 맨 혹이 무거워 보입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엄마의 혹을 살짝 내려놓고 싶습니다. 끝내 메고 있어야 할 엄마의 혹 속엔 더 자라지 못한 엄마의 키가 돌돌 말려 있을 것만 같습니다. 나는 도르르 말린 엄마의 키를 꺼내 쭉 늘여놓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루만이라도, 꼭 오늘 하루만이라도 곱추등 쫙 펴고 한잠 푹 주무시게 하고 싶습니다. 한상순이라고 하는 작가의 엄마의 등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엄마의 고단한 등을 하루만이라도 쫙 펴드리고 싶은 마음을 담고 있는 시입니다. 어렸을 적에는 그 작은 엄마의 키가 그렇게도 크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엄마의 키가 작아 보이기 시작하고 엄마의 그 넓었던 등이 좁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엄마라고 하는 그 존재가 나에게 있어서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엄마의 그 작은 키가 왜 그렇게 우리에게는 크게 여겨지는 것일까요? 그것은 엄마의 사랑의 크기 때문일 것이고 엄마의 희생, 엄마의 섬김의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엄마의 키만큼 큰 사랑과 섬김으로 기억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섬김과 사랑이 언젠가는 아름다운 결실이 되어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 서로를 위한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삼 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나누었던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다른 복음서들을 보게 되면 이 마지막 만찬 때에 있었던 성만찬의 이야기를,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요한복음은 마지막 만찬 때에 있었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던 세족식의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들에서 성만찬이 들어가야 되는 바로 그 자리에 이 요한복음은 세족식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던 그 사건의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일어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나누었던 마지막 만찬에 대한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만찬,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바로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제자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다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제자들이 그 저녁을 먹는 중에도 누가 크냐 하는 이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고 쟁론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이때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나누었던 이 마지막 만찬 전에도 길에서 오는 내내 누가 크냐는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저녁을 잡수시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일어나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또 그들의 발을 닦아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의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건강한 공동체는 과연 어떤 공동체일까요? 먼저 첫 번째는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사람의 신체 가운데 이 발이라고 하는 시체는 냄새가 나고 더럽고 그리고 가장 오염되기가 쉬운 지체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수님 당시 중동 지방에서는 사람이 신고 다니는 신발이 샌들과 같은 형태였습니다. 건조한 중동 지방의 길들은 아주 고운 흙들로 덮여 있어서 조금만 걸어도 그 샌들 안에 먼지가 들어와서 발이 더러워지기가 쉬웠습니다. 그래서 귀한 손님이 방문을 했을 때는 그 손님을 위해서 물을 준비해서 발을 씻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이날 저녁에는 아무도 그 수고를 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무도 그날 저녁 서로를 위한 발을 씻기 위해서 물을 준비하려고 하는 그 수고를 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날 그들은 여기까지 오는 중간에도 내내 누가 크냐라고 하는 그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 누군가는, 누군가는 물을 준비해서 발을 씻고 이렇게 정겨운 저녁 식사 자리를 해야만 하는데, 그런데 그들 가운데 아무도 그 수고를 하려고 하는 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그 저녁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대야를 가지고 물을 받아오셔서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또 그 수건을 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닦기를 마치시고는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서로 누가 크냐라는 문제를 가지고 다투는 제자들의 공동체를 향하여서 너희는 서로 발을 씻어주는 섬김의 공동체가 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섬김의 마음을 그들의 마음 가운데 간직할 것을 당부하셨던 것입니다. 오늘은 교사 주일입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선생님이라고 하면 저는 마음 한편에 생각이 나는 분이 있습니다. 아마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시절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교회에서 저희 반을 담임하셨던 선생님이신데 그 선생님을 생각하면 저의 마음속에는 마치 한 장의 사진처럼 떠오르는 몇 가지의 장면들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그 선생님의 외모입니다.
얼굴에는 사마귀와 같은 물혹으로 가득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한쪽 눈동자는 하얗게 무언가로 덮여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은 어느 날 주일학교 선생님께서 우리가 다니는 초등학교 앞에 리어카를 끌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설탕으로 만든 과자를 싣고 그리고 뽑기 장사를 하시는 모습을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면은 선생님께서는 주일이 되면 깨끗한 양복으로 갈아입으시고는 예배당의 그 긴 의자에 앉아있는 우리들에게 주일학교 공과를 가르쳐 주셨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면은 선생님께서 어느 날 우리 반 아이들을 모두 집으로 초청을 해서 떡볶이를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사모님께서는 척추장애를 앓고 계셨는데 그날은 우리들을 위해서 아주 기쁘게 음식을 차려주시고 우리들을 마치 아주 귀한 손님처럼 대접을 해주셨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일학교 시절에 참 많은 선생님을, 선생님들을 만났지만 그러나 사십 년이 넘는 세월이 지난 지금도 주일이면 깨끗한 양복을 입고 우리들을 가르치셨던 그 선생님의 모습과 그리고 철없는 어린아이들이었던 우리를 마치 귀한 손님처럼 대접을 해주셨던 그날의 그 섬김은 너무나 선명한 사진처럼 지금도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어린 시절이었지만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이, 아, 우리 선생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나 보다. 선생님은 우리를 정말 귀하게 여기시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그 선생님의 모습은 지금도 너무나 생생하게 저의 마음속에는 남아 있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치셨던 공과의 내용들은 머릿속에서 사라진 지 오래이지만 그러나 우리를 사랑해 주셨던 것, 그리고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셨던 그 섬김은 지금도 저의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남아 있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던 주님의 그 모습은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오랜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 선명한 사진처럼 그들의 마음 가운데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에게도 그러하였겠지만 특별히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제자 요한의 마음속에는 그날 이 사건이 그의 마음속에 지워질 수가 없는 사건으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는 모두가 다 예수님과 나누었던 그 성만찬의 저녁을 기록하는 그 자리에 요한은 그날 예수님께서 그들의 발을 씻어주셨던 그 섬김의 이야기를 이곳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교회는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만일의 교회가 주님께서 부탁하셨던 이 섬김의 마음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그렇게 된다면 교회는 교회의 교회됨을 잃어버린 공동체가 되고 말 것입니다. 서로를 향한 섬김의 마음을 잃어버린 공동체, 세상을 향한 섬김의 마음과 정신을 잃어버린 공동체. 만일의 교회가 그러한 공동체라면 그 교회는 이 세상 가운데 아무런 일도 할 수가 없는 공동체가 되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면서 베드로의 발을 씻으시려고 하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극구 말립니다. 예수님, 안 됩니다. 절대로 내 발을 씻어, 씻으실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립니다. 아마도, 아마도 이렇게 했던 데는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이것은 선생님이 해야 할 일이 아니라고 여겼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극구 말리는 베드로를 향하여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내가 아무런 상관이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군가의 발을 씻어주려고도 하지 않고 누군가 발을 씻기는 이도 없는 공동체라면 어쩌면 그 공동체는 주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공동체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섬김의 마음이 오늘 우리 속에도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섬김의 마음, 주님의 그 섬김의 정신이 오늘도 우리에게 살아 숨쉬는 섬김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의 공동체는 섬김의 권위의 공동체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언젠가 리더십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어떤 분의 강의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강의의 주제는 특별히 섬김의 리더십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그 강의를 하는 중에 이런 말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Given authority와 Earning authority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Given authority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권위라고 하는 의미를 지닌 말입니다. 이것은 자리에 의해서 주어지는 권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떤 자리가 주어질 때 그 자리에서 나오는 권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earning authority라고 하는 말은 얻어가는 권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리가 주어짐으로 인해서 어느 날 갑자기 그에게 주어지는 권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낮아지는 마음으로 섬김으로써 그 섬김을 통해서 하나하나 얻어가는 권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전의 권위는 자리에서 주어지는 권위가 주를 이루는 리더십의, 리더십으로 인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주목받고 있는 리더십은 자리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통해서 얻어가는 그 권위에 의해서 시작되는 섬김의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리더십은 어떤 리더십이었을까요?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권위는 어떤 권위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섬김을 통해서 주어지는 리더십이었고 섬김을 통해서 나오는 권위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로 누가 크냐라고 하는 문제를 가지고 자리 다툼을 하고 있는 제자들 사이에서 일어나셔서 대야에 물을 받으시고 그리고 허리에는 수건을 두르시고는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어주시고 그리고 그 제자들의 발을 수건으로 닦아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직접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때 딱 한 번만 제자들에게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이 하도 싸우니까 제자들에게 마치 이벤트처럼 무언가 하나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요한의 눈에 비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요한의 눈에 비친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요한이 보았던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었을까요? 요한의 눈에 비쳤던 그 예수님은 일회적인 이벤트로 그렇게 하셨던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요한이 보았던 그 예수님은 그가 보았던 처음부터 끝까지 그와 같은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고 또한 죽기까지 섬기셨던 것이 요한이 보았던 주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섬김의 모습 가운데 하나로 나타났던 것이 바로 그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던 주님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떠한 곳일까요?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교회는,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며 또한 그, 그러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 가운데, 그리고 우리 부산진 교회에도 그와 같은 섬김의 권위로 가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들에게, 그리고 장로님들에게, 집사님들에게, 권사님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을 본받는 섬김의 권위가 가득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의 공동체는 하늘의 복으로 가득한 공동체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여기에 보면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주인의 뜻을 따르는 종, 보낸 자의 뜻을 따르는 보냄을 받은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 세상의 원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 세상의 원리를 따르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늘의 원리를 따르는 공동체입니다. 세상은 서로 큰 자가 되기를 원하고 서로 섬김을 받는 자리에 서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섬김을 받는 자리가 아니라 남을 섬기는 자리에 서셨고 세상을 섬기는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교회는 바로 세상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앞서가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그리스도를 따라서 섬김의 길을 걸어가는 그 사람이 예수님께서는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의 공동체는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또한 그 공동체는 군림하는 권위가 아니라 섬김의 권위로 가득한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늘의 원리를 따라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하늘의 복으로 가득한 공동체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오늘도 주님의 그 음성을 듣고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땅의 교회 가운데 예수님의 그 섬김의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복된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